What up guys? I'm Gun. 네, 오늘도 이 미세한 뉘앙스 차이 하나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아, 이거 진짜 저희 학생들이 진짜 진짜 많이 틀리는 또 아주 흔한 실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한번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음, 저는 음, 헬스장에 가요. 이거 영어로 뭐죠? 그러면 I go 간다. I go to the gym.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나 헬스장 가요. 근데 그럼 이건 어떻게 할까요? 저는 여행 가요. 그러면은 I go to a trip 이라고 할까요? 아니죠. 여행 간다고 할 때는 I go on a trip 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보세요. 한국말에서 나는 헬스장에 가요. 나는 여행 가요. 그러니까 음, 우리말에서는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어, 영어에서는 왜 여행에다는 on을 쓰고 왜 체육관에 헬스장에는 to를 쓰냐? 이게 굉장히 헷갈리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go to를 쓸 때와 go on을 쓸 때 명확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제가 go to를 쓰는 경우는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나 체육관에 가다가 보면 I go to the gym, 그죠? 그 다음에 어, 저는 뭐 미국에 갈 거예요. 그러면 I will go to America. 음? 그 다음에 음, 나는 음, 제 사무실에 갈 거예요. 그럼 I will go to my office. 자, 얘네들은 다 지금 뭐 미국에 가고 사무실에 가고 어떤 헬스장에 가고 다 go to를 써요. 자, 그럼 go on을 쓰는 경우는 뭐냐면 아까 go on a trip, 여행 간다. 나 데이트 가요. Go on a date. 그 다음에 휴가 가요. Go on vacation. 자, 데이트, 휴가, 여행. 얘네들도 on을 씁니다. 여러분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to를 쓰는 경우와 on을 경우 쓰는 경우가 느낌이 달라요. 어, 뭐냐면 on을 쓰는 경우는 굉장히 추상적인 개념들이 많아요. 여행, 휴가. 이게 어떤 구체적인 장소가 아닙니다. 어떤 휴가라는 장소가 있는 게 아니고 휴가라는 어떤 추상적 개념이에요. 여행 가고 휴가 가고 뭐 데이트 가고, 그렇죠? 근데 to는 구체적인 장소가 명확합니다. Go to the gym, 헬스장에 가고, go to America, 어, 미국이라는 나라에 가고, 그 다음에 사무실 가고, go to her office, 음, 오피스에 가고, 명확한 장소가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go to가 되면은 어떤 명확한 구체적인 장소, go on 그러면은 어떤 추상적 개념이 들어간다. 우리 우리 개념에서는 굉장히 어 이게 이게 똑같은 거 아니야 싶지만 영어에서는 추상적 개념과 물리적 구체적 공간의 개념을 할 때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 그래서 to를 쓰고 on을 쓰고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